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사람하고 어떠한 경우가 일어나 갖고 내가 이런 표적을 받을 때가 있고, 또 어떠한 분별을 해가지고 결정을 하니까 내한테 이 표적이 들어올 때가 있고, 이 기운이 센 사람들이 또 그런 표적으로 해갖고 내를 이끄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의 우리한테는 많은 이런 기운의 환경을 주는데, 표적으로 몸으로 이렇게 주는 사람이 있어요. 이럴 때는 내가 결정을 잘못해서 몸에다가 이렇게 표적을 줘서 그걸 다시 생각해 보라든지, 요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이거 잘했을 때 표적이 들어오는 수도 있고, 요런 거는 환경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이게 잘했을 때 이는 몸이 내한테 무슨 표적이 들어왔는데 조금 불편한 게 이래 들어온다. 이럴 때는 내를 지금 돕고 있는 그 신장이, 그렇게 수호신장이 죽을 때 이런 아픔을 갖고 죽은 그 신장일 수가 있습니다. 내를 도와주는 신장이 우리 오빠라든지 삼촌일 수도 있는데, 그 수호신장이 이 양반들이 그 이제 죽을 때 그런 아픔을 갖고 죽은, 요러한 요런 게 있어요. 있으면 내가 이런 표적을 몇 번 받아보면은 우리 부모님이라든지 우리 주위한테 우리 가족 중에 이렇게 죽은 사람이 있는가 물으면 딱 티 나옵니다. 요 양반이 이게 수호신장으로 들어와갖고 지금 내 주위를 돕고 있는, 그럴 때 뭔가 잘못 결정을 했을 때 이런 표적을 준다든지 해가지고 내 이제 그 도와주려고 하는, 요렇게 들어온 거는 얼른 내가 알아채면 이 아픈 게 없어집니다. 알아채버리면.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고 계속 익하고 있으면 계속 아프게 하는 거죠. 왜? 가르쳐주는 걸 몰랐으니까 알 때까지. 요래 단순한 겁니다. 아프게 하려고 아프게 하는 게 아닌데, 내라는 표적을 주기 위해서 내가 아파가지고 그렇게 고생하다가 죽은 방법을 가지고 내한테 지금 이게 표적이 들어오는 겁니다. 영혼들은 그렇게 단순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 어린 애기, 이제 이게 빙의라고 이야기하죠. 빙의가 아니고 어린 애기 동자들이고 뭐 이렇게 왔을 때 뭐 내가 이질로 죽었다든지 그러면 자꾸 내가 왔다라는 걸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게 설사를 하면서 요새 자꾸 배가 사리사리 아프고 자꾸 이런 일이 생기고, 그래 이제 이런 것들을 알아가지고 알아주면 그만 안 아픕니다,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우리한테는 엄청난 영혼들과 조상들과 이 신들의 환경이 우리는 접하고 있는 민족이라 이런 걸 비일비재합니다. 갑자기 머리가 띵 하다든지 뭐 이런 것도 그래 이제 병원에 가면 오진을 해갖고 약만 줘보죠. 이야기만 듣고 이런 것들이 내가 다스릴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요런 게 80%는 그렇습니다. 이제 요런 것들. 그러니까 요런 환경에 따라서 몇 분 요렇게 있을 때는 요걸 점검을 해보는 공부. 요런 걸 조금 해본다면 내가 이런 걸 만질 수 있는 힘을 갖게 되고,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갖게 되고, 그렇게 이제 그걸 내가 공부가 되고 나면은 어떤 사람들이 아픈 사람이 내한테 온다든지, 이렇게 그 약도를 공부시킬 때 그런 식으로 공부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말만 이렇게 이렇게 해줘도 그 사람이 나사뿐다든지, 내가 이렇게 무슨 뭐 손대주면 낫는다든지, 무슨 뭐 침술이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환경도 내한테 그런 재주가 들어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몸을 치면서 내한테 어렵게 하면서 표적을 줄 때는 그런 재주가 들어오려고 그러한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요런 환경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런 공부들을 안 하니까 그냥 이래 넘어가 버리는 요런 게 많죠. 사라져 봅니다. 그거 싹 내리죠. 요걸 결정을 다스려 가지고 이걸 그냥 전부 다 이제 바르게 딱 잡았으면 내가 이게 싹 내려 봅니다. 몸이 이제 이상한 게 없어지는 거죠. 그래 이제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려고 지금 계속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런 거를 잘 만져보면 됩니다. 이렇게 처음에 있는 것들이 조금씩 왔을 때 처음부터 강하게 안 줍니다. 처음에는 아주 그 일이 잘못돼도 좀 해나끔 잘못되는 거 이런 데서 그런 걸 자꾸 표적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몇 분 이렇게 해갖고 모르고 그냥 일이 일어났어도 크게는 안 일어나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들어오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걸 가르쳐 줬는데 이걸 그냥 무시하면 큰 일이 벌어지니까. 그러니까 작을 때 그런 공부를 바르게 하면 큰 일이 일어날 때는 이런 걸 갖고 얼른 이런 표적을 받고 나면 얼른 바꿔버리는, 내가 판단을 잘못했는 모양이다. 다시 판단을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예, 이제 하느님한테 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느님한테 내가 축원을 하는데 우리 조상 같이 듣는 거예요. 내 수호신장들이 들어서 그런 환경을 또 만들어줍니다. 예. 근데 그런 신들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모르는 것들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신을 활용해야지 맹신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기들이 할 일을 하러 왔으니까 그 할 일을 잘 할 수 있게끔 하면서 활용을 해서 내가 일을 잘 풀어가는 이런 도구로 쓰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게끔 지금 와가 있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우리가 단골이 되고 우리가 계속 손을 잡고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씩 교체해 줘야 돼요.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계속 발전을 하면 교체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서 조금 정체한다라고 하면은 이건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의리를 따지고 뭐 이렇게 하면 너는 퇴짜입니다. 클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네가 클 때는 의리 따지는 게 아니에요. 네가 힘을 갖추었을 때 의리를 갚는 거지. 힘 없는 게 의리 따지면 너는 평생 동안 너는 가난해서 못 벗어납니다. 힘 없는 게 의리를 따지면 저 사람 또 내가 힘 없는 거로 주갖고 저 사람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힘부터 갖추어야 되는데 갖출 때는 뭔가 잘못 이렇게 내가 같이 이렇게 콤비가 안 맞으면 정체가 돼요. 정체되면 얼른 이 콤비를 바꿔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미워서가 아니고 내가 여기서 못 맞춰냈으니까 이 못 맞춰낸 걸 생각을 해보고 딴 데로 새 푸대를 열어가지고 거기에다가 내가 생각을 했던 것들을 잘 이제 전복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요렇게 되면 이 업체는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습니다. 업체라는 거는 지금 바꿨다 나중에 또 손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정체하고 있으니까 당신들도 노력을 하고 나도 노력을 해서 나중에 또 만납시다. 이러고 떨어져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하고 또 같이 이렇게 가다가 이것이 뭔가가 전에 한 경험이 있으니까 가다가 감이 안 좋다. 그럼 얼렁얼렁 바꾸세요. 해갖고 내 인연이 딱 이게 맞출 수 있는 인연이 왔을 때 여기서 확 큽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의리를 따지고 무슨 가던 데니까 뭐 바꿀 수 없고 그러면 곰파고 있는 미련한 사람이 돼가지고 너는 클 자격이 없어. 응. 하느님이 보시기에 너는 자격이 없다. 요래 하는 거예요. 응? 이제 요런 걸 지혜롭게 넘어가면서 인연을 바르게 잡을 줄 아는 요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물건을 사러 갈 때 단골로 이래 가잖아요. 단골은 절대 삼지 마세요. 단골은 어떨 때 단골이 되느냐 하면 내가 이 물건 사고 이걸 싸게 해주고 이런 것에서 단골 삼지 말고 내가 자주 가다 보니까 내가 모르는 말을 많이 듣게 되고 내한테 공부가 된다. 이게 내한테 이롭게 되기 때문에 단골이 되는 겁니다. 이 물건하고 돈 주고 받고 친절하다고 단골 되면 안 되고 이 사람이 착하다고 단골돼서도 안 돼요. 착하면 내한테 도움 안 돼요, 이게. 근데 저 사람이 내한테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내가 딴 데서 얻지 못하는 걸 얻게 된다. 이러면 요게가 엄청나게 내한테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이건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요거 때문에 단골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언제부터는 내가 저 사람이 이야기하는 게 거슬린다. 그럼 얼른 바꾸세요. 왜 거슬리느냐면 저 사람은 말을 좋은 말을 자꾸 해주면서 있기만 했고 나는 그걸 자꾸 받아 먹었으니까 나는 실력이 갖추어졌고 저 사람 멈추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그런 말을 해주는 게 내한테는 안 와닿는 거예요. 맹 한 소리 또 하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는 비슷한 쪽의 거를. 그런데 내 실력이 월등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거슬리는 거예요. 내보다 낮은 게 자꾸 내한테 이야기하는 꼴이 되니까 이때는 빨리 바꿔가야 됩니다. 그래 내한테 하는 말들, 행동하는 것들이 배울 게 있는 거. 요런 데를 잡으면 돼요. 그렇게 해서 나는 막 커가는 거죠. 마음껏 이는 영양을 먹고 나는 자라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내가 그는 업을 한다라고 하니까 업하면서 나는 여기서 멈추고 있으면 시간 지나면 내 걸 뺏어버립니다. 그 자리를. 이게 망하는 거죠. 근데 내가 업을 하면서 여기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공부. 그래, 이 거리채를 주고 직접 내가 만난다라는 것은 네 공부 시키려고 직접 만나러 가는 거예요. 네가 이 공부가 끝나시면 그쪽에 거래처에 네 손으로 네 발로 안 갑니다. 내 아래 사람을 보내지. 그래서 나는 직접 관여를 못하기 때문에 거기서 내 공부가 없는 거예요. 내가 가는 데가 내 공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런 걸 만난다라고 하면 너는 아직 공부할 때입니다. 이제 원리 공부할 때와 네가 펼칠 때가 있는 거예요. 펼칠 때는 누구를 만나서 이야기 들을 일이 없어요. 펼칠 때는 네 실력으로 네가 펼치기 때문에 전부 다 네한테 도움받으러만 오고 있지 누구한테 내가 배워야 될 환경이 안 온다 이 말이죠. 이러는 거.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공부가 끝나니까 내를 가르칠 사람이 아무도 안 와요. 하느님도 내를 가르치려고 들지 않는다니까. 왜? 공부가 끝났거든. 그러니까 나가 펼치라고 하는 겁니다. 공부시킬 게 없대. 그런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주어지는 환경이 네가 공부할 때고 공부를 시킬 때고 이것이 정확하게 지금 우리한테 다가오는 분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구를 만나고 있다. 이러면 공부하라고 만나는 거지. 다른 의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나게 하는 이 방법이, 이것이 이제 그 끈을 만들기 위해서 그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 명분으로 해야 그는 환경을 만나게 해준 것이지, 이거는 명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열심히 내가 얻을 게 있으면 공부를 하고 겸손하게 내가 받아들이고 하면은 이 일은 저절로 잘 되게 돼가 있는 거지. 이거 공부는 안중에 없고 이것만 잘 되려고 계산만 하면 너는 망합니다. 요렇게 해서 우리가 실패를 다 하는 거거든. 내가 누구를 만나러 가고 거래처가 있어가 내가 직접 간다라는 것은 네 공부시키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가 안 되더라도 공부로 잡기 위해서 노력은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하늘에서 스스로 도와줍니다. 네가 사업하는데 네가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도 그건 하늘이 해주는 거고, 네가 찾아야 될 거는 네 몫을 찾아야 돼요. 이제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한테 주는 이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 이 직업으로 누구를 만날 일이 있다면 너는 지금 그 환경에서 공부시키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요거지 너는 여기서 펼치라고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요런 환경 원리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내가 참신히 공부하고 있으면 공부한다고 해서 정체하고 있는 게 아니고 공부를 참신히 하고 키를 잡아서 참신히 하면 니를 키워주는 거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크는 거예요. 왜 키워주느냐 하면 이거는 자연에서 키워주는 이유가 공부하는 만큼 네가 자꾸 성장하고 크고 있어야지 나중에 큰 환경을 만날 때이기 때문에 그때가 오니까 이 힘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큰 질량의 사람이 왔는데 네 이 환경을 못 갖춰 놓으면 큰 사람의 질량이 와갖고 뭔가 설계를 하는데 내가 그게 같이 흡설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네가 공부되는 만큼 이 환경을 키워주는 겁니다. 그래야 큰 사람이 왔을 때 같이 다 이렇게 대작을 할 수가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키워주는 거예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너 이 반경도 키워줍니다. 이게 이제 대자연의 법칙이거든요. 주는 게 니 잘 살으라고 주는 게 아니고 이 환경을 키워줌으로써 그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바르게 대작할 수 있는 힘을 갖추어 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리 막 한참 이렇게 크고 있으니까 이걸 갖다가 누나 줘버리고 저 동생 고생했다고 줘버리고, 니 아직 줄 때 아니에요. 뭔가 자꾸 그걸 자꾸 주다 보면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기냐. 동생한테 꾸으러 갈 일이 생겨요. 정확하게 꾸으러 가니까 아주 매몰차게 딴짓 하거든요. 이때 감정이 삽니다. 감정이 한번 산다라는 것은 네가 지금부터 떨어진다라는 걸 예고하는 거예요. 내가 하면 남한테 감정을 사면 니는 지금부터 떨어진다. 이걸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딴 데다가 또 잣대를 댈 수 있는 환경을 주고, 거기에다가 또 가니까 그쪽에도 또 내가 그만큼 도와줬는데 저기 저렇게 매몰차다는 이런 감정을 딱 갖게 되는 이런 것들이 너를 갖다가 하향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절대 그런 거는 건물입니다. 응? 동생을 도와줬니? 나중에 뭐 나는 뭐 실컷 이렇게 내가 그렇게 잘했는데 누가 잘해라 했어? 네 힘을 키우랬지. 내가 다 성장을 해가지고 빛나는 일을 할 때 이때는 스스로 도움이 돼요. 이제 그런 거, 이제 거래처 같은 거는 내가 조금 꺼림직해 할 때는 항상 바꾸면서 거래처를 우리가 하는 것이 어디가 진짜 우리 거래처가 될 것인가는 내가 거기서 얻을 것이 있고 배울 것이 있고 이제 요런 것들이 있는 거, 요런 걸 찾는 겁니다. 그러면 가격이 얼마가 됐든 그거는 계산하지 마세요. 배우고 얻는 것이 이거 가격보다 수십 배 수백 배 지금 더 얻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치주세요. 그래야 기운이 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돈으로 잣대를 안 된다. 그런 사람이 클 수 있는 이런 싹수가 보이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이제 그 슈퍼 같은 데 이렇게 가는데 저쪽에서 조금 뭐 가격이 내렸다고 절로 쏙 가, 너는 싹수가 없어. 응? 그러니까 이 슈퍼 같은 데 이렇게 조금 비싸더라도 그쪽에는 내가 다니면서 아주 이로운 게 많았다. 말 한마디라도 또 이제 보면서 많이 이게 있었으면 공부 비용 준다고 생각하고 좀 비싸도 아, 물건값이 조금 나아지면 그거 형편이 좋아지고 좋지요. 그리고 주세요. 그 정도 아량은 있어야 이게 클 사람이야. 알고도 그냥 이래. 그럴 이유가 있겠지. 주는 겁니다. 가격으로 저 손님 땡길라 하는 건 이거는 조금 있으면 저기 가서 딱 안 좋은 꼴 보고 돌아서야 되는, 그래. 그럼 여도 못 가고 저도 못 가고 희한한 꼬라지가 돼요. 가격이 싸다고 글로 쏠리면 안 돼. 아, 그건 철새밖에 안 되는 게 날파리밖에. 그건 못 커요. 응? 잣대를 대는 방법, 요런 것들. 조금 비싸면 비싼 값어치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걸 찾으세요. 아, 그래. 당위성 있는, 요런 걸 잘 배운다라는 거죠. 이해돼요?